여러분 모닝룩, 오늘은 프리즘 라이브라는 앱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프리즘 라이브라는 앱은 컷 편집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앱인데요. 지금 보시면 제 얼굴에 이렇게 선글라스가 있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촬영을 또 할 수가 있고요. 또 조금 긴 영상을 컷을 편집을 해서 자연스럽게 그 클립들이 이어지게끔 할 수 있는 편집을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그것을 이제 멀티컷 편집이라고 하는데요. 지금도 프리즘 라이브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프리즘 라이브로 촬영을 하면 좋은 점이 컷 편집을 자연스럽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말을 조금 더듬거나 실수를 하시더라도 자연스럽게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프리즘 라이브 사용 방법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프리즘 라이브, 프리즘 라이브를 검색을 하시고요. 설치를 누르시고요. 자, 프리즘라이브스튜디오 앱입니다. 프리즘 라이브를 설치를 하시고 실행을 하시면 이렇게 첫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를 누르시고요. 자, 페이스북으로 연결, 네이버로 연결, 이렇게 연동을 해서 로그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서비스 약관 동의가 나오는데요. 체크, 체크 하시고 동의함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작업을 허용하시겠습니까? 허용, 허용, 허용. 자, 카메라, 카메라고요. 자, 비디오를 누르시고요. 자, 비디오를 누르시고 바로 촬영을 하시고 편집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저장되어 있는 비디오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촬영한 영상인데요. 프리즘 라이브라는 앱은 자, 여기서 크롭 기능을 활용해서 영상을 잘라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불필요한 부분을 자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가위 표시가 있습니다. 가위 표시를 누르시고, 자, 클립을 편집을 하려면 클립을 분할을 해야 합니다. 하나의 영상을 클립 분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클립 분할을 누르시고요. 자, 클립 분할 이렇게 누르시면 클립이 분할이 됩니다. 클립 분할 체크, 클립 분할 체크. 자, 클립 분할을 다 하셨으면 장면 전환 효과를 주셔야 되는데요. 장면 전환 효과를 주시고 오른쪽, 위쪽, 그 다음에 아래쪽, 페이드, 이런 식으로 장면 전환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모닝룩, 오늘은 프리즘 라이브라는 앱을 소개해드리려고. 프리즘 라이브라는 앱은 컷 편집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앱인데요. 지금 보시면 얼굴에 이렇게 선글라스가 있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촬영을 또 할 수가 있고요. 또 조금 긴 영상을 컷을 편집을 해서 자연스럽게 그 클립들이 이어지게끔 할 수 있는 편집을. 자, 오늘 프리즘 라이브라는 앱으로 클립 편집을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Can make me.